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삼양식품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삼양식품은 국내 라면 3사 중에서 3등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하지만 이 회사가 국내 시장 점유율은 낮지만 전체 매출액의 약 70% 이상을 해외에서 벌어들이고 있고, 그게 대표 브랜드인 불닭볶음면에서 벌어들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불닭볶음면은 나온 지 꽤 몇 년 된 그런 브랜드고 매운 라면의 대표 상징입니다. 하지만 이 매운 라면이 각 지역마다, 즉 해외에 진출한 나라마다 그 나라만의 특색 있는 맛을 내면서 그 나라에 맞는 매운 라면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불닭볶음면은 각 나라마다 이런 불닭볶음면을 경험해보는 그런 동영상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이러한 K 매운 라면을 경험하는 그런 이벤트 동영상을 만들어서 이런 것들을 하나의 밈화하고 이렇게 계속 동영상에 올려보는 재미가 또 있어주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더 이 불닭볶음면의 인지도가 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지고 그에 대한 소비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삼양식품은 우리나라 식품회사이긴 하지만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더 많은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회사로 유명합니다. 지금 국내 라면 3사의 실적을 비교해 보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오뚜기 라면이 착한 라면을 앞세우면서 농심을 좀 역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농심 같은 경우는 이제 신라면 대표 브랜드인데 신라면이 좀 오래됐죠. 오래되고 맛도 이제 좀 많이 노후화되면서 사람들이 볼 때는 좀 농심의 신라면이라는 게 좀 진부하고 맵기만 한 라면으로 좀 재미없는 라면으로 알려져 있고, 거기에 비해서 오뚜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착하면서, 이게 가격이 착하다, 남들 라면값 올릴 동안 몇 년 동안 올리지 않고 있었던 착한 라면이다라는 인식도 있고, 그리고 오뚜기가 이제 라면 쪽에다가 드라이브를 걸면서 싼 가격으로 이제 더 많이 팔리기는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양이 늘어나면서 팔리는 양이 많으면서 그 영업이익도 같이 늘어나는, 그래서 이 매출도 오뚜기가 1등하고 또 농심보다 그 매출이 더 많이 파는 그런 회사로 역전을 했죠. 그리고 그 삼양라면 같은 경우는 영원히 3등, 우리나라 그 라면 3사 중에 영원한 3등 업체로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데, 문제는 4,389억 정도밖에 안 되는 이 매출이지만 이 매출 중에 70% 이상이 해외에서 벌어들인 매출이에요. 이 말뜻은 마진이 국내 식품업체보다 훨씬 높다는 것이죠. 이거는 영업이익이 4,389억의 매출액 중에 영업이익이 873억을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뚜기가 라면 판매에서 이제 1위를 해서 9,041억의 매출을 올렸지만 영업이익은 636억밖에 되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 비해서 삼양라면이 삼양식품이 4,389억의 매출액에 873억의 영업이익이라면 이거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이 라면 3사의 해외 매출 비중을 보면 불닭볶음면은 약 77%, 전체 매출액의 77%가 해외에서 벌어들인 수익이고, 신라면은 38%, 그다음에 진라면 대표되는 오뚜기 같은 경우는 9.80%, 즉 오뚜기는 내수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삼양식품은 불닭볶음면이라는 브랜드를 이용해서 해외에서 매출을 급증시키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3분기, 2분기 이거 오타입니다. 오타. 아, 이거 고쳐야 되는데. 하여튼 2024년 3분기까지 해서 이 면스낵, 삼양식품의 면스낵 그쪽이 매출액이 91.82%고요. 그런데 이제 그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매출 외형도 급증을 했고 영업이익도 급증, 거의 더블 이상 났죠. 영업이익이. 당기 순이익도 거의 뭐 더블 이상이 났습니다. 그만큼은 이 삼양식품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국내 기관 투자가들이 러브콜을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업체죠. 그리고 이제 최대주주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44.98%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경영권 지분이 굉장히 안정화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2대주주로 이제 국민연금이 8.91%를 갖고 있는데요. 이 8.91%라는 지분은 9월 말 기준이기 때문에 국민연금은 연초부터 해서 계속 주식을 팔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삼양식품이 올 상반기 중에 주가가 아주 많이 급등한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국민연금 쪽에서는 이 비중을 좀 줄여가고 있는, 그리고 차익 실현하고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지난 5월 17일 날 작성된 국민연금 지분 신고서인데요. 그때 이제 10%에서 9.43%로 줄어들었고, 지금 9.43%에서 이번 여기서 지금 8.91%로 준 걸 알 수가 있죠. 이건 9월 31일 날 기준으로, 9월 30일 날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이 차이가 좀 납니다. 그리고 이 삼양식품은 이 국내 기관 투자가들의 러브콜이 주가를 끌어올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국내 기관 투자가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외국인 투자가들은 주로 이제 차익 실현해서 매물을 내놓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자, 삼양식품의 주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좀 연초에 이 해외 매출이 터지면서 주가 많이 급등했다가 그 이후에 8월 달에 주가 좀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8월 달에 최대주주 오너일가의 그 창업주의 막내딸이었던 분이 이제 막내딸인 분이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주가가 좀 하락한 측면이 있는데요. 나름대로 보면 이제 오너일가가 이 뭐랄까요, 오너일가에서 차익 실현하는 매물이 나온다는 것 때문에 주가가 그 이후에 좀 비리비리 했었는데, 이게 이제 9월달 들어와서 3분기 실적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주가 반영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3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69만원 정도로 평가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삼양식품 같은 경우는 이러한 그 분기 실적을 주가에 반영하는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그 국내 경기가 침체하면서 다른 내수 중심의 이런 식품회사들은 국내 경기 부족에 따른 주가 하락을 경험하지만, 이 삼양식품은 해외에 대부분의 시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이 나빠진다고 해도 그 충격파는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양식품 같은 경우는 지금 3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69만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어서 현재의 주가 상승이 그런 실적에 대한 주가 반영을 나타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삼양식품의 이러한 주가 상승, 그러니까 실적 개선은 어닝 서프라이즈는 내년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큰데요. 국내 경기가 나빠서 국내 시장이 내수가 침체한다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삼양식품의 이런 실적을 견인하는 부분은 해외이기 때문에 오히려 해외에서 더 나은 실적을 올리면서 그런 실적 개선이 내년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도 삼양식품에 대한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